깨어남이 마음, 가슴, 아랫배를 관통할 때. 스물다섯 살 때 최초의 깨어남이 있은 후 나는 이렇게 자부할 수도 있었다. 바로 이거야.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 나는 실제의 절대적인 본성을 본 거야. 나아가 내가 발견한 진리를 세상에 천명하며 다닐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행운아였다. 내 안에서 들려오는 작은 음성이 있었다. 이건 다가 아니야. 이것은 진리의 전부가 아니야. 계속 나아가야 해. 이 작은 목소리는 어떤 의미에서 구세주와도 같았다. 왜냐하면 영적 행로에서 그런 특정한 시점에서는 일종의 강력한 경향성이 생기기 때문이다. 즉 자신에게 보인 바를 움켜쥐거나 주장하거나 내 것으로 삼아서 깨달아진 무언가로부터 새로이 깨달은 자아, 깨달은 나를 빚어내고 싶어하는 마음 말이다. 내면으로부터 그런 목소리를 가졌던 것은 나의 행운이었다. 가끔은 계속 전진하라는 목소리가 밖으로부터 들려오기도 한다. 주변 환경으로부터, 삶 자체로부터 말이다. 어쨌든 맨 처음에 깨어남을 나만의 전유물로 삼거나 주장하지 않는 것. 즉 이제 다 마쳐 끝났다고 치부해버리지 않는 것이 필수적인 일이다. 언뜻 보기에는 길이 멈추어진 듯 느껴질 수도 있으나 정작 멈춰진 것은 예전의 여행길, 즉 최초의 깨달음을 향해 왔던 여행길이요. 내가 누군지 또 무엇인지 아무런 의식이 없었던 시절의 여행길일 뿐인 것이다. 이제는 새로운 여행길이 펼쳐지게 된다. 그것은 존재의 모든 차원에서 나뉨 없는 상태를 표현해가는 여행길이다. 또한 그것은 맞춰지기까지 여러 해가 걸릴 수 있는 여행길이기도 하다.
나뉨이 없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나는 나뉨 없음에 대해 이야기해왔다. 그리고 깨어남이라는 것을 나뉨 없는 상태에 있는 것과 동일한 것으로 보았다. 하지만 이제 나뉨이 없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뜻하는지에 대해 아무도 잘못 생각하는 일이 없도록 그 뜻을 분명히 해두고 싶다. 나뉨 없음은 깨어남의 결과물이다. 그것은 자신의 진정한 성품에 대한 깨달음이 표현된 것이다. 이미 말했듯이 나뉨이 없다는 것은 완전하다거나 성스럽다거나 하는 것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또한 깨어남 뒤에는 어느 순간 어떤 식으로든 더 이상 나뉨을 경험하지 않게 될 거라는 보장도 없다. 이제 다시는 분리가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그 어떤 보장도 없다. 사실 자유로워진다는 것, 깨어난다는 것은 그런 것에 대한 근심을 내려놓는 것이다. 깨어난 사람이라면 어떠해야 한다, 어떠해서는 안 된다는 따위에 대한 관심을 놓아버리는 것이다. 조사 승찬의 신신명은 그 말미에서 깨어난 상태를 불완전함을 근심하지 않는 것이라 묘사하고 있다. 이처럼 나뉨 없음이 곧 완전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또한 나뉨 없음은 성스러움이나 완벽함에 대해 우리가 느끼게 되는 인상과도 반드시 합치하지는 않는다. 만약 누군가가 나의 삶을 들여다본다면 십중팔구 온갖 증거를 대가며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이것 좀 봐요. 저 사람은 깨달은 사람에 대한 내 생각과는 영 맞질 않아요. 나뉨 없는 존재에 대해 내가 기대하는 이미지와는 달라도 너무 다르네요. 나 역시도 필시 나의 삶이 많은 이들이 그리는 이상형, 즉 깨달음의 모습이란 이러저러해야 한다고 여기는 그것과는 잘 맞아떨어지지 않으리라고 생각한다.
사실 난 사람들의 지레짐작과는 달리 평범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다. 내게 있어서 깨어남이란 어느 면에서는 평범함 속으로, 아무 걱정 없는 곳으로 죽어 들어가는 것이다. 내 삶 혹은 다른 이들의 삶에 대해 누가 무어라 말하든 나님 없는 상태라는 것은 바로 나 자신 안에서 그것이 깨어 일어나기 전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 무엇이 아니다. 여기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도움말이 있다면 신성함이나 완전함에 대해 마음속에 생겨나는 그 어떤 이미지도 믿지 말라는 것이다. 이런 이미지들은 방해만 된다. 나눔이 없다는 것은 우리 각자가 스스로 발견해야 하는 그 무엇이다. 사랑과 미움 너머로, 선악 너머로, 옳고 그름의 너머로 본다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내 경험 안에서 발견되어야만 한다. 다른 사람이 찾아냈다는 나님 없는 경험이라는 것으로 이리저리 저울질 해보는 따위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유일한 관건은 바로 내가 있는 이 자리이다. 매 순간 나는 분리로부터 경험하고 행동하고 있는가? 아니면 일체성으로부터 경험하고 행동하고 있는가? 둘 중에 어느 쪽인가? 이미 말했듯이 깨어남은 삶의 조건 여하에 따라 사람들에게 여러 형태의 영향을 끼친다. 학생들과 함께 작업하는 가운데 유용하게 쓰이는 모델이 있다. 그것은 우리의 존재의 깨어남이 세 가지의 다른 차원에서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다. 그 세 가지란 첫째가 생각의 차원, 둘째가 감정의 차원, 셋째가 존재의 차원이다. 깨어남이 존재 전체를 관통할 때는 이 각각의 차원에서 다양한 수준의 나님 없는 경지가 경험된다. 이 세 가지 차원은 비유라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란다. 그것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바를 의미 있게 만들어주려는 도구일 뿐이다.
이러한 관념적인 모델에 지나치게 매달리지만 않는다면 그 비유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 진정한 깨어남의 순간에 영은 존재의 모든 차원에서 단번에 완전히 해방된다. 별안간 우리는 이전까지 알아왔던 어떤 것과도 완전히 다른 어떤 관점, 어떤 인식의 방식으로 깨어나게 된다. 이러한 사건의 결과로 우리는 존재의 모든 차원에서 똑같이 그야말로 완벽한 관점에 안착할 수도 있고 그러지 못할 수도 있다. 대부분의 경우 그것은 마치 번지점프의 밧줄과도 같다. 밧줄이 완전히 늘어났다가는 어느새 어떤 인과의 경향성 때문에 다시 뒤로 잡아당겨지게 되는 것이다. 그것은 결코 깨어남 이전에 출발했던 곳으로까지 완전히 되돌아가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는 수축된다. 이런 현상은 우리의 존재 전반을 통해서 불규칙하게 여러 모습으로 일어날 수가 있다.